말도 안 했는데.
그게 아니고 내가 너무 취해.
아유.
그냥 좋지.
난 이렇게 편할 수 없을 만큼 좋은데.
근데 안 좋아 안 좋아요.
집에 가자.
여기 아니야. 저희 저희 술술이 안녕하세요.
어, 선생님 알지 내가.
아니 근데 여기 말고 닭발집인데.
닭발 좋아요.
아니 이렇게
바로 저희 아 진짜요?
더 빠지더라고요. 왜냐면 댓글은 계속 댓글은 뭐
댓글은 알았어요.
아.
초등학생 있는 엄마인 줄 알았어.
네.
아니 뭐 소통이 잘 안 되네.
어. 어, 어, 뭔데 초딩이가 가운데 앉냐 그럴까봐 우리 이거 가위바위보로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.
가위바위보 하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안 찍었네.
아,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한 걸 찍었어야 돼.
맞아요. 김초딩님이랑 술수리님은 이렇게 보냐? 대박이지 않아? 우리 너무 인복이 좋아.
저희는
나도 이게
형부 거기
아니 한 걸음에 또 달라와 주신 것도 감사하고 같이 가- 만나도 좋겠다고 하신 것도 그렇고 저희 솔직히 너무 감사한 거죠.
이제부터 감사하다는 얘기 빼고 얘기하기.
우리 절할까?
아니
언니 우리 절할까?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!
전 쉬운 남자를 좋아해요. 아닌데?
19금?
지잖아요. 그 초반에 막 힘든 그런 게. 근데 또 막걸리를 드시고 또 저는 또 다 드시는 거예요. 막걸리를 다 드시고 막걸리를 드시면서 눈물을 훔쳐.
네. 그 사장님이 말을 너무 못되게 하셨어요.
와.
닭발.
맛있어요. 어.
수리님 이거는
그러니까 조금 더 들어가야지 이렇게 팍 쳤을 때 이게 거품.
전문가 나셨네 아주 그냥.
왜냐면 저희도 사람을 좋아하거든요.
더 그렇게 악플 남겨놓고
악플을 원해요.
이런 초보 유튜버들의
갖는 순수의 열정.
벌써
아유, 무슨 아홉 시간 넘었어.
아니 안 넘겼네.
아니 근데 여기 연고도 없는 이곳에서
그래요? 안 먹으니까 모르는 거야. 원래 이건 음, 음, 내 말이 음, 말하는
말하는 것도 급하고 먹는 것도 먹어야 되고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그거니
아니 너무 재밌어서 안주 이거는 뼈가 없고 이건 뼈가 있고.
저 많이 먹고 있습니다. 그 정도는 눈만 있으면 다 알아요.
초딩님도 MC 스타가 있으시고 또 술수리님도 약간 MC 스타일이 나 저도 그렇거든요.
그러시더라고요. 네. 네.
약간
질문이 왜 갑자기 애 빠져요?
저만 빠지겠습니다.
음.
한잔 할까요?
아.
아니 무슨 술을 먹으면
아니 아니 너무
인생의 전부가 되면 안 돼.
야 벌써 인생 얘기하고 있어?
인생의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이게 사- 태생 자체가 우린 그런 이유가 아닌 거야.
야 소주 두 병밖에 안 먹었어.
편한.
선생님이 이렇게 앞에 계시는데 너무 말을 잘 들어주셔가지고
음.
전
난 좀 이렇게 감성 이렇게 내가 캠핑카라는 걸 내세우면은 아 이게 이도 저도 안 되겠다는 생각이 내가 들어서 교장 선생님 지금 휴가하고 있는데 저 학생 저 뒤로 잠깐
선생님 말씀하세요.
야, 무슨 학교가 초딩이 교장이냐?
그러려면 차라리 술방을 찍어라. 캠핑카는 하루 이틀 소개하면 되지. 내가 캠핑카를 뭐 맨날 뭘 어떻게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이제 캠핑 타고 여행을 가지만 진짜 먹을 수도 있고 술 먹을 수도 있고 사람 만날 이렇게 사람 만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 초심이 없어졌다.
아니 그럴 수도 있는
이것도 다 나거든 나는 없는 나를 쥐어짜서 거기서 내가 노래 부르고 춤추고 이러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오해하지 않고 이제는 이제 좀 봐주셨으면 그러니까 이것도 나고 이것도 나고 다 내가 하는 어, 어, 어서 많이 봤다 저 여자 그냥 그냥 우선 저 여자 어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는데
음. 걸거치는 생각하신 거지. 도로에서 마주친 것도 기구하잖아요.
진짜 진짜
완전.
나 진짜 어, 내가 그래서 아 이거 이거 뭐 공부를 내가 뭐 해야 되는 것 같아.
인형이다 인형.
그러니까
다시는 안 나오지. 아, 알아.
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지. 그 두 번째는 안 나와.
아.
맞아 맞아.
왜 그분들을 왜 오늘 왜 만나는 건데 오늘 뭐 합방 하신대.
어.
근데 왜 우리는 어떻게 가 우선 출발해 막 내가 이제
어 우선 찍어.
근데 나는 진짜 팬이었거든 유승준.
나도
나나나부터
네네
어 그럴 수 있어.
그 그분이 딱 손을 잡아주면서 당신의 그 보이시함 잃지 마요.
있으니까 당신의 그 보이시함.
어 하면서 빛을
잃지 않을게요.
내가 그때 어 이거죠 라방에서 내 주댕이를 때렸잖아. 아니.
내가
아,
아 오디오가 안 비어서 낄 자리가 없을 뿐이에요.
난 어, 그니까.
아 제가 말이 너무 많죠.
아니요 여기가요.
생각도 없습니다.
짠해요 짠해요.
자, 우리 이거 먹고 3차 갑시다.
어 좋아요.
정말요? 여러분, 여겨겨.
나 언니 믿으면 어디까지?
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. 우리 2차 갈 거예요.
줘봐 술술이.
사랑합니다.
아니 근데 요.
아 너무 쑥스러워.
제가 온라인에 약해가지고
아니 세대 차이가 약한 거지.
초딩님, 초딩님 원래 하체가 좀 약하긴 하지.
근데 저 사람들이 지금 장사를.
짠짜란짠 짠짠짠짠 한 거예요.
와 진짜 달라.
그럼 이건 약간 아구잖아.
그렇지.
좀.
어.
아 플레이어 플레이어. 짠짜란짠 짠짠짠짠.
아 잠깐 이거 위로 나와야 되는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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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누가 오래 오래 자. 대전에 왔.
뭐뭐뭐뭐뭐.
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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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걸 떠나가지고 나이를 떠나가지고 조금 음 그러니까 저는 그 그 마음이 아니 거야 그냥 그냥 그 마음 그러니까 내가
어, 중간에 나와도 괜찮아요? <laughs> 죄송해요. 어쩔 줄 모르는 그 얼굴 표정 나와도 돼요?
너보다는 내가 느끼는 마음이 더
어, 엎을, 어, 엎을 것 같았어.
어, 나는 나는 안 취했다 이런 느낌이죠.
언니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?
음, 거짓말.
음.
진짜 거짓말. 저는 피네.
아, 아 비슷하네.
라이브 찍을 거야 안 찍을 거야?
내가 너무 취하고 그냥 좋지.
난 이렇게 편할 수 없을 만큼 좋은데.
근데 안 좋아 안 좋아요.
집에 가자.
뭐란 게 뭐 너만 너만 취했는데.
배달의 민족과 요기요가 싸.
지금은 전국의 고속도로 서울 시내 모두 막히는 곳 없이 수월한데요. 다만 수도권.
어제 또 술을 과하게 먹어서 실수를 했나 봅니다. 반성하고 있어야 돼요. 오늘. 뾰로롱.